안녕하세요. 알렉스입니다. 오늘은 유닛 오십사. 네. 제가 이렇게 얘기하니까 우리 아들이 자기가 화장실에 있으면서 자기 부르는 줄 알고 대답을 합니다. 여튼 어, I want you to, I told you to 구문으로 지금 시작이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본다면 이 문형 자체가 오형식 구조에 해당이 되겠죠. 따라서 이제 오형식 구조의 각각의 형태들이 등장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어, 오형식 기억하시죠, 여러분? 음, 기본적으로 주어 동사, 그 다음 목적어, 목적격 보어 형태를 띠고요. 목적 보어 자리에 올 수 있는 형태는 크게 첫 번째, 보어 자리에 올 수 있는 형용사, 그 다음 두 번째, 명사 형태로도 올 수 있겠죠. 어, 세 번째, 명사구. 쉽게 얘기해서 뭐 투부정사, 동명사 등도 올 수 있을 거고요. 뭐 세, 네 번째 또 누가 있을까요? 어, 현재 분사와 또 누가 있을까요? 과거 분사. 그리고 이제 마지막 대망에 누가 있죠? 원형 부정사가 있겠습니다. 자, 뭐 형용사 오는 형태는 간단하죠. 주어가 동사 했는데 목적어가 형용사한 상태를 동사한 거죠. 명사가 오는 경우 어, 주어가 동사하고 목적어가 어, 목적 보어하고 일치하는 케이스가 되겠죠. 각각의 예문 들어드릴게요. 투부정사 오는 게 오늘 이제 수업 나갈 유닛 오십사에 해당하는 I want you to, I told you to의 구문이 되겠습니다. 어, 목적어로 하여금 앞으로 뭐뭐 할 것을 원하다, 명령하다, 요구하다 등등의 동사가 될 거고요. 이제 동명사 형태 오는 경우는 어, 목적어와 목적 보어 관계가 일치해야 되기 때문에 목적어가 사람이 아닌 어떤 어, job과 같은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어, 일종의 동격인 구조 형태로 같이 쓰이는 경우 빼고는 거의 없을 것 같아요. 현재 분사 오는 경우는 목적 보어가 그 행동을 직접 하는 경우가 될 거고, 과거 분사가 오는 경우는 목적어가 그 행동을 당하는 수동적 입장일 때 쓸 거고요. 원형 부정사의 경우는 기억하시나요? 네, 사역동사, 지각동사의 경우 목적어, 목적보어 뒤에 하는 행동이 원형으로 올 수도 있다까지 갔었어요. 예문 하나 들어볼게요. 우선 형용사가 목적보어로 오는 케이스 가장 어, 흔하게 쓰이는 거. I made him 어, 뭐 할까요? Frustrated? Frustrated. 내가 그를 낙담시켰습니다. 뭐 이렇게 되겠죠. I made him frustrated. 내가 그를 좌절시켰다. 이거 과거분사 형태이면서 동시에 형용사죠, 여러분. 무슨 말이냐면 이제 감각, 감정 유발 동사라고 부르는 놈들이죠. 어, interest. 흥미를 주다, 재미를 주다. Excite. 흥분시키다. 이거 좀 웃긴 것 같아요. 신나게 하다죠. 우리말로 하면 신나게 하다. 근데 이제 해석에는 흥분시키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흥분 아닙니다, 여러분. 흥분하지 마세요. 네, 그 다음 또 누가 있을까요? Shock. 또 embarrass. 또 누가 있죠? Embarrass 스펠링 어떻게 되더라? R이 두 개인가? 음. 또 누가 있을까요? 많죠? 어, disappoint.
또 satisfy 뭐 이런 놈들이 있겠죠. 기타 등등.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어떤 감정을 느끼게 하다라는 뜻을 갖는 동사를 우리 감정 유발 동사에서 감유동이라고 부르죠. 얘네들은 사람을 대상으로 할 때는 ed, pp 형태를 취해서 감정을 유발시키는 놈이기 때문에 사람을 대상으로 할 때는 ed를 붙입니다. 그래서 I am 여기 어, 우리 bore 하나 쓰죠. bore 지루하게 하다, 지치게 하다, tire 하나 쓰고요. 자, 어, 나는 재미있는 사람이야 라고 하면 I'm interesting이에요. I'm interesting. 내가 재미있는 존재니까. 내가 재미를 주는 존재죠. I'm interesting. 이거는 내가 웃긴 사람인 거예요. 여러분, 내가 재미있는 사람. 하지만 내가 어떤 것에 대해서 흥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할 때는 I'm interested in이라고 하죠. 그래서 I'm interested in the book. 내가 그 책에 흥미가 있다. 그 bore 갖고 조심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나 좀 지루해 라고 할 때 아이들이 되게 흔하게 하는 실수가 I'm boring 이라고 얘기합니다. I'm boring. 틀린 문장이죠. 아, 틀렸다고 볼 수는 없어요. 어, 이렇게 말을 하면 내가 지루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I'm boring. 난 지루한 사람이야. <laughs> 나는 좀 싫증나는 사람이야. 이렇게 되니까 그럴 때는 어떻게 하면 돼요? 사람이 주어이거나 사람이 수식받는 대상 또는 사람을 대상으로 할 때는 I'm bored라고 해야 내가 지금 현재 기분이 지루한가 되겠죠. 이해되세요? I'm bored. 나 지루해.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 tire 마찬가지. I'm tiring 하면 무슨 뜻이 돼요? 난 굉장히 진절머리 나는 사람이 돼버립니다. 잘못 쓰면. 그래서 I'm tired 해야 아, 나 피곤해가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excite 마찬가지. I'm exciting 하면 나는 뭔가 신나는 존재인 거죠. 내 존재가 신나는 존재. 잘 안 쓰겠죠? I'm excited 해야 아, 신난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I'm shocked 해야 내가 충격을 받은 거고요. I'm shocking 하면 난 쇼킹한 사람이 되죠. 어, 충격적인 존재가 됩니다. Embarrass 마찬가지. I'm embarrassed 해야 내가 당황했다가 되는 거고 어, I'm embarrassing 하면 내가 되게 당황시키는 존재가 되는 거고요. 이해가 되실까요? 그래서 사람이 주어이거나 사람이 목적 보어 자리에 있어서 대상일 때는 ed, 그 다음 사물일 때는 ing입니다. 얘네가 이렇게 과거 분사와 현재 분사로 만들어 놓고 아예 형용사화 시켜서 쓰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형용사를 많이 알고 있죠? 여튼 이제 명사가 오는 케이스 볼까요? 그러면 I made him a nurse. 잘 보셔야 돼요. 어, make는 아시다시피 삼형식도 가능하고 이형식도 가능하고요. 어, 또 뭐가 가능하죠? 어, 사형식도 가능하고 오형식도 가능한 아주 다재다능한 놈이죠. make하고 get 동사만 알아도 웬만한 문장은 다 만들 수 있는 것처럼. 그래서 나는 만들었습니다. 그에게 간호사를 말 안 되잖아요. 목, 명사 두 개 나와 있으니까 올 수 있는 거는 뭐 간목, 직목이거나 또는 목적어, 목적 보어밖에 없을 거예요. 그래서 그에게 간호사를 만들어줄 수 없죠. 내가 신도 아닌 이상. 그래서 그를 그의 직업이 간호사인 걸로 만들어주는 거니까 목적어와 목적보어가 일치한다. 그래서 오형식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make 동사 사용하는 거, 원형 부정사 오는 사역동사 있겠죠. I made him Leave early. 내가 그한테 일찍 출발하게 했다. 일찍 떠나게 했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나는 만들었죠. 그가 떠나기를. 그래서 지난번에 설명드린 것처럼 오형식 문장은 마치 주어가 몇 개 있는 것처럼 두 개 있는 것처럼 보인다 그랬어요. 목적어가 주어이고 목적보가 마치 어, 동사인 것처럼 착각을 일으키게 하는 거죠. 그래서 두 개로 나눠서 써주시면 되세요. 나는 만들었다. 그가 떠나다. 이렇게 해놓고 이제 여기에 있는 어, 두 번째 동사를 목적어 형태로만 집어넣어 주시면 되죠. 모든 작문이 다 가능하죠. 그 다음에 to부정사 사용하는 케이스, 오늘 이제 그 수업에 해당하는 부분인데요. 어, 되게 쉬워요, 여러분. 그러니까 주어가 그 행동을 합니다. 어떤 행동인지 모르지만 하는데 뒤에 있는 대상인 목적어가 그 앞으로 그렇게 했으면 좋겠는 거죠. 이해되실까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작문을 할 때 이런 예문이 가능해요. 나는 밥이 준비하기를 원했다. 뭐 이렇게 된다면 I wanted. 나는 원했죠. 밥이 준비하는 거니까 밥 준비하다. 준비하다가 영어로 뭐죠? Be ready 또는 get ready 쓰시면 되잖아요. 그럼 get ready 하시면 돼요. Get ready. 뭘 준비해? For, a, for being a farmer? Get ready for being a farmer? 이상하네요. 마음에 안 들지만 우선 써볼게요. 그러면 다시 갈게요. 나는 원했어. 밥이 농부 되기를. 농부 될 준비가 되기를. 자, 그러면 동사 앞에 있으니까 뒤에 동사 원형 올 수 없다. 다리 만들어주자. To 붙여주면 되는 거죠. 어, getting 안 되나요? ing 붙여도 되잖아요. 네, want가 미래 동사잖아요. 앞으로 그렇게 하는 거니까 앞으로 그렇게 할 것을 원하는 거기 때문에 할 것을 미래적 의미인 to부정사. 그 다음에 이제 현재 분사 쓰는 경우 어떤 경우겠어요? 아, 미안해요. 그 전에 told도 한번 짚고 넘어가야죠. I told you. 내가 너에게 말했잖아. 뭐 하라고? 앞으로 그렇게 하라고죠. 그 책 읽으라고. 그럼 책을 읽다는 read the book이 되겠죠. 그 책이니까. Read the book. 이제 앞으로 읽을 거니까 뭐 붙이면 돼요? To. 그래서 I told you to read the book. 이때 이 told의 의미가 약간 명령조의 의미가 있어요. 그렇게 할 것을 명령하다. 그래서 이제 나중에 명령문을 우리가 간접화법으로 바꿀 때 배울, 화법 파트에서 배울 건데요. 제가 좀 마음이 급해서 말이 빨리, 빨라, 빨라지고 있습니다. 화법 파트에서 명령문을 간접화법을 이용해서 문장을 전환시켜 줄 때 이 told가 등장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어요. 명령하다 의미가 살짝 있어요. 내가 너한테 그렇게 하라고 말했잖아. 이렇게 됩니다. 해석이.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현재 분사 쓰는 경우 지난번에 우리 그 지각동사 파트에서 잠깐 봤었죠. 예를 들어서 He saw, 그가 봤는데 누굴 본 거냐면 나를 본 거예요. 뭐 하는 걸 봤어요? Eating breakfast Alone. 내가 혼자 밥 먹는 걸 본 거죠. He saw me eating breakfast alone. 내가 먹고 있는 걸 본 거기 때문에 ing가 온 거예요. 먹고 있다. 뭐 동작성이 현재 진행되고 있음을 강조하니까 ing. 내가 여기다 eat을 써도 상관없어요. 왜냐하면 지각동사는 동사 원형인 원형 부정사도 목적보로 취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럼 여기 eat을 쓸 때와 eating을 쓸 때 차이점, 뉘앙스적인 의미라고 말씀드렸죠. eating은 약간 동작성이 가미됩니다. 그가 먹고 있는 걸 본 거고요. Eat breakfast alone 하게 되면 먹은 걸 본 거죠. 행동이 완료됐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해되셨어요? 그냥 먹은 걸 봤다. 먹고 있는 걸 본 게 아니라 먹은 걸 봤다. 근데 두 개가 똑같기 때문에 같이 쓰시면 돼요. 이해되시죠? 뭔가 동작성을 내가 강조하고 싶을 때는 ing 붙여주면 된다 정도만 기억하시면 되세요. 나 걔가 피아노 연주하고 있는 걸 내가 봤잖아. 이렇게 쓰고 싶을 때 I saw her playing the piano. 내가 하고 있는 걸 봤잖아. 이렇게 얘기하고 싶을 때만 ing 붙여주시면 되세요. 그럼 과거분사 어떨 때 쓴다고요, 여러분? 당할 때. 가장 흔하게 쓰이는 예문 어, I noticed. 내가 목격을 했는데요. 뭘 목격했냐면 the car. 그 차가 towed by a towing car. 내가 그 차가 견인차에 의해서 견인되는 걸 봤습니다가 되겠죠? Towed. 차가 견인되는 거니까 피피 형태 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아마 정리가 조금 되면 어, 오십사 페이지, 오십, 유닛 오십사가 훨씬 쉽게 이해되실 것 같고요. 여기 미래 동사들이 나와 있어요. to부정사를 목적보어로 취하는 놈들. 이렇게 보시면 의미가 와닿으실 거예요. 목적어가 뭐뭐 할 것을 요청하다, 목적어가 뭐뭐 할 것을 말하다, 명령하다, 목적어가 뭐뭐 할 것을 충고하다, 목적어가 뭐뭐 할 것을 기대하다, 목적어가 뭐뭐 하도록 설득하다, 목적어가 뭐뭐 할 것을 가르치다. 그래서 앞으로 뭐뭐 할 것을 전부 다 뭐뭐 하다라고 할 때 to부정사를 목적보어로 이렇게 취할 수가 있습니다. 구분하기 위해서 밑에 사역동사 정리되어 나와 있고요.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였고요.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유닛 오십사 끝내실 수 있으면 끝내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질문 있으시면 톡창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알렉스였고요. 감사합니다. 바이바이.